안녕하세요, 미미입니다. 저 오늘 주왕산 가려고 안내산악회 버스 이용해서 가려고 신사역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버스가 여기 되게 많아서 어떤 거 타야 될지 모르겠네. 청송에 있는 거라 제가 직접 운전을 해서 간다던가 하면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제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안내산악회 버스를 이용해서 가려고 함, 하는데요. 어, 제가 아까 전 잘못 내려가지고 여기 오 번 출구로 찾아서 가야 됩니다. 신사역 오 번 출구인데 제가 아까 전에 딴 데로 갔다가 어, 여기 보면은 이제 버스들이 쭉 서 있어요. 어떤 거를 타야 되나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어, 네. 제가 타고 갈 버스입니다. 주왕산. 버스에 탑승했습니다. 좀 자면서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중간에 휴게소 아마 쓰겠죠? 산행 지도를 받았습니다.
이 주왕산은 어, 제가 기억해야 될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아시고 가야 되는 게.
어, 이제 도착했어요. 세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버스에서 얼마나 잤는지 얼굴 좀 부었죠? 여기 입구에 엄청 특이한 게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사과 자판기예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천 원. 청송 사과가 유명하니까 이렇게 자판기로도 판매를 하고요. 지금 계속 쭉 이렇게 사과 판매하는 데가 끝까지 이어져 있는 것 같아요. 입구 지금 들어 찾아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와, 진짜 그림이죠. 여기는 당나라 때 주왕이라는 사람이 진나라에서 어, 살던 사람인데 진나라 망해서 다시 일으키려고 반란을 일으켰다가 여기까지 도망가서 숨어서 죽었대요. 그래서 여기가 주왕산이라고 불린다고도 하는데 당나라에서 뭐 여기까지 내려와갖고 숨어 있었는지는 몰라도 여기 주왕산 입장료 내는 곳인데요. 여기는 성인 일 인에 삼천오백 원이요. 엄청 비싸죠? 아주 득달같이 검사를 합니다, 이거. 안 내고는 절대 못 찍어요. 못 들어가요. 와, 여기가 사진 포인트다. 대전사 기암절벽. 엄청 멋있죠? 오늘 하늘도 너무 예쁘고 저기 이제 정상부터 먼저 시작을 할 건데 정상 쪽에 올라가서 보면 정말 view가 끝내줄 것 같아요. 저는 바로 주봉 쪽으로 올라가서 내, 돌아서 내려올 거거든요. 어, 이걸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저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주봉을 찍고 팔등고개로 해서 이렇게 해서 내려올 겁니다. 오늘은 국립공원이니까 가능할 것 같아요. 여기는 시작 부분부터 계단이 미쳤어, 미쳤어. 와, 저기 끝까지.
제가 아침부터 바쁘게 오느라고 아, 이 모자 주신 분께 감사 인사를 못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창피하고 좋아요. 주왕산에 너무 와보고 싶었거든요. 그 단풍철에. 여기가 내장산 다음으로 단풍이 예쁜 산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다리가 아프니까 여기 힘들다라는 얘기가 있었거든. 아, 나 지금 말하면서 올라가니까 죽을 것 같아. 근데 이번에 안내산악회가 좀 짧은 코스로 해가지고 온다 그러길래 냅다 따라왔죠. 아, 근데 정상부터 찍으려고 하니까 힘들다. 와, 와, 진짜 이거 달력에 나오는 그림같이 너무 멋있다. 와, 오늘은 아주 화질이 좋게 올려드려야 될 텐데 정말 멋있습니다. 어, 오늘 낮 기온이 십팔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더니 지금 이제 열두 시 다 돼가는데 많이 덥네요. 잠바 좀 다 벗고 올라가는데 그래도 행복해요. 왜냐면 올 가을에 마지막 따뜻함, 그리고 나, 단풍이 있어도 마지막 단풍. 하, 계단이 미쳤죠. 와, 한번 지금 거의 반 정도 올라왔는데 지금 너무 멋있죠? 너무 멋있죠? 이게 지금 정상까지 반 온 지점에 이게 지금 뷰가 탁 트였어요. 연화봉, 병풍바위, 여기가 급수대예요. 너무 멋있죠? 팔백 미터 남았습니다. 어휴, 와, 진짜 멋있죠? 아, 눈부셔! 아직도 정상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렇게 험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길이. 근데 말을 많이 하면 힘들죠. 와, 삼백 미터라고 했는데 이게 지금 마지막 계단인가? 아유, 죽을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 어, 다 왔대요. 요것만 넘으면 된다. 주왕산 주봉 칠백이십 미터 도착했습니다. 아, 사람 진짜 많아요. 오늘 일요일이어서. 여기 지금 정상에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인증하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많죠? 네, 빨리 다시 내려가서, 내려가서 좀 한가한 데 가서 쉬도록 해야 되겠어요.
지금 정상에서부터는 계속 내리막길이에요. 좁은 오솔길도 있고 이렇게 나무 계단 스타일로 돼 있는 길도 있는데, 와, 정말 얼마나 내려왔는지 모르겠어. 계속 내리막길이에요. 후리메기 삼거리까지 지금 계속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내리막이 길면 더 힘든 것 같아요. 오르막도 좀 적절하게 섞여 있어야 좋은데. 어휴, 어휴, 발목이 슬슬 내려옵니다. 주봉에서부터 이 킬로미터 정도를 끊임없이 지금 내려와서 이렇게 계곡이랑 지금 만났습니다. 오, 여기 계곡에 엄청 물이 맑은데 물고기가 있어요. 어, 이거 누가 여기다가 갖다 놨을까? 너무 예쁘다. 지금 계곡길을 따라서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쁘다, 예뻐. 낙엽을 밟으며 계곡 물소리를 들으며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국립공원이어서 발을 담그면 안 돼요, 원래는. 이렇게 손은 담궈도 되나? 하여튼 수영하면 안 되는 걸로 알고는 있는데. 지금 십일월 셋째 주인데도 오늘 온도가 너무 좋아가지고 막 차갑게 느껴지진 않네요. 지금 한 십팔 도인데 아, 반팔 입어도 더울 정도예요. 오늘 아주 날씨가 짱입니다. 와, 진짜 예쁘다. 아이고, 아이고, 내리막을 하도 내려왔더니 이제 발목이 아픈데 여기 너무 좋다, 진짜. 아, 멋있습니다. 지금 후리메기 입구에 도착했는데 후리메기 삼거리 어딘지 모르겠어요. 일 킬로미터 전이라는데 기억이 안 나네. 막 내려와서 그런가? 지금 저희는 바로 안 내려가고 용연폭포 왕복 육백 미터 올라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이 단 폭포예요. 용연폭포. 빨리 저기 가서 전망대 가서 보여드릴게요. 대박. 용연폭포. 지금 여기는 일 단이고요. 와, 예쁘죠? 그 밑으로 이제 이 단. 진짜 멋있네요. 이렇게 쓰레기를 너무 떡하니 버리는 건 진짜 잘못된 것 같아요. 누가 버렸는지 이거 양심이 정말 더러운 사람이에요.
미친놈들 같아. 뭐야 진짜. 여기는 진, 진짜 많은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저 아저씨는 뭐지? 저기 들어가시면 안 되는데. 와, 너무 멋있죠? 진짜 어떻게 이렇게 멋있지? 와, 죽입니다요. Good, good. 여기는 용, 용추 협곡이고요. 저기 용추 폭포인가? 그런 것 같습니다. 일요일이어가지고 그냥 사람들이 여기 그냥 보글보글 사진 찍는다고 난리여가지고 이렇게만 보여드릴 수밖에 없네요. 와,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와, 내가 왜 주왕산을 이제서야 왔을까 싶네요. 지금 여기는 어, 단풍은 다 없어요. 단풍은 다 진 상태고 이렇게 지금 기암 절벽들 감상하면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트레킹 코스로 좀 편안하게 오실 수 있는 산인 것 같아요. 멋있습니다. 이 밑에도 보여드릴게요. 진짜 멋있어요. 자, 여기가 딱 학소대 보이는 곳인데요. 청학과 백학이 한 쌍이 살았대요. 근데 백학이 사냥꾼에게 잡혀서 짝을 잃어가지고 슬펐대 라고 여기 써 있습니다. 이 학소대 바로 옆으로 병풍바위가 보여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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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요. 아, 이거를 내가 진짜 내 눈에 있는 걸 그대로 보여드리고 싶다. 저기 팔각정 같은 것만 없으면은 이거 진짜 완전 외국이다, 외국. 와, 대박. 진짜 멋있어. 떡지는 시루같이 생겨서 시루봉이라고 한다는데 사람 얼굴 모양같이 생겼는데? 여기를 싹 오니까 엄청 차가운 바람이 이 골짜기에서 지금 불고 있거든요. 진짜 되게 차가워요. 근데 딱 여기 이게 써있어. 곡풍. 근데 햇빛 지금 따뜻하고 영상 십팔 도여서 되게 되게 따뜻한데 이 지금 제가 여기 서 있고 영상 찍는 이 구간이 진짜 얼음바람, 한겨울바람이 여기서 부네요. 이게 곡풍이랍니다. 저도 처음 느껴봤어요. 여기 지금 산속에 주왕암인 것 같아요, 여기가. 그리고 저기를 지나면 주왕굴이 보인다니까 그거 살짝 보고 가려고요. 와, 어떻게 이런 데에다가 암자를 지었는지 진짜 진짜 좋습니다. 자, 여기가 이 하이라이트예요. 여기가 주왕산이잖아요. 주왕이 여기서 화살에 맞아서 죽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뒤로 빠지면 여기 폭포가 있어요. 이게 이제 겨울이 되면은 낙하하면서 얼겠죠. 그래서 입구가 얼음으로 다 막힌대요. 그러면 진짜 멋있을 것 같기는 해요.
이제 주왕암에서 나오고 나면은 이렇게 산책길처럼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굳이 주왕암까지 안 가셔도 그냥 이 산책길 따라서 폭포 보고, 어, 기암 절벽들 보고 그러고서 올 수 있는 길인 것 같아요. 저희는 저기 주봉마루길로 해서 갔다가 일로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한 바퀴를 삥 돌고 내려온 거예요. 자, 주왕산 산행이 이제 거의 다 끝나가고요. 사실 여기는 중국 사람, 진나라 사람이었던 주왕이 죽은 곳이어서 주왕산이라고 하는데 그 왜 중국 사람 이름을 따서 주왕산이라고 했는지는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어쨌든 산세가 아주 아주 예쁜 산이었고요. 저는 이제 안내산악회 차를 타고 서울로 다시 돌아갈 건데 한 시간 정도 남았어요. 그러면 음, 막걸리에 파전 한 점 하고 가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